단 일 분의 시간 동안
더 많은 마음을 사로잡는
신개념 쇼핑 대결 일 분 쇼핑! 자, 오늘의 주제는 하나, 둘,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. 어린이날 선물입니다. 자, 일주일 뒤면은 벌써 어린이날이잖아요. 그래서 어린이날 받고 싶은 선물 아이템들 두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. 아이템 소개하기 전에 일 분 쇼핑 먼저 소개하고 가겠습니다.
준비된 아이템 중에서 아박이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을 선택한다. 제한 시간 일 분 동안 선택한 아이템의 매력을 최대로 어필한다. 일 분 쇼핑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 스페셜 할인가로 구매 가능한 시크릿 링크가 공개된다. 아이템을 먼저 완판시킨 호스트가 승리.
자, 이렇게 두 가지 아이템을 준비해봤는데요. 이쪽은 모든 말을 따라하는 따라쟁이 인형이고요. 이쪽은 실제 반려동물처럼 움직이는 동물 인형입니다. 자, 각자 원하시는 걸로 한번 선택해보시겠어요?
저는 실제로 반려동물을 키우기 때문에 이 움직이는 인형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다면 저는 제가 평소에도 말이 많은 편이라서 이 저와 비슷한 이 따라쟁이 인형을 선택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일 분 쇼핑 바로 가시죠! 자, 모두 쇼핑 준비 되셨나요? 제한 시간 일 분입니다. 쓰리, 투, 원, 시작!
이 따라쟁이 인형 이름부터가 얼마나 귀엽습니까? 물론 친구들과 있을 때 재밌어요. 그러나 혼자 있을 때 이 외로움과 심심함을 달래줄 저는 이 따라쟁이 인형들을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. 그리고 또 형제 자매 있으신 분들 시비 많이 걸리잖아요. 그럴 때 제가 하나 꿀팁을 설명을 드릴게요. 언니가 야, 너 내 라면 끓여와 라고 했을 때 언니 라면은 언니가 끓여!
언니 라면은 언니가 끓여.
이 목의 움직임으로 조금 더 얄미움을 강조할 수 있고요. 또 혼자 있을 때 노래 많이 부르시거든요. 혼자 부르면 심심할 때 합창을 할 수 있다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조금만 조용히 하고 시범을 한번 보여볼게요. 오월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.
오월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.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.
릴레이 합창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 상상도 못하셨죠? 이런 변수 또한 귀여움으로 무마하는 저는 이 따라쟁이 인형 오월에 센스 있는 선물로 강추합니다. 안녕, 나는 서영이야. 너는 이름이 뭐니?
안녕, 나는 서영이야. 너는 이름이 뭐니?
아니, 내 이름 말고 내 말 따라하지 말고 너 이름.
아니, 내 이름 말고 내 말 따라하지 말고 너 이름.
자, 모두 쇼핑 준비 되셨나요? 제한 시간 일 분입니다.
쓰리, 투, 원, 시작!
자, 주목 주목! 반려동물을 너무 키우고 싶은데 내가 책임감이 끝까지 있을까? 두렵다. 그리고 내가 똥을 다 치울 수 있을까? 그리고 산책을 맨날 시킬 수 있을까? 불안하신 분들은 이 움직이는 인형 추천드립니다. 얘들 똥 쌀 걱정하지 않아요. 그리고 종류도 많아요. 토끼가 내가 너무 키우고 싶은데 토끼 솔직히 키우기 요즘 어렵잖아요. 귀여운 토끼도 있어요. 심지어 시바, 비글, 그리고 백구까지 너무 귀엽죠? 집에 자녀분들이 계신다면 이 강아지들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어요. 왜? 이렇게 움직여요. 뒷걸음질도 치고 앞걸음질도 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데 얘랑 같이 놀아주면 저희 집 해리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뿐만 아니라 강아지의 친구도 될 수 있다는 점 아주 강추드립니다. 이렇게 귀여운 인형들 보고만 계시던가요? 여러분 망설이지 말고 아트박스에서 구매하세요.
자, 여러분들 일 분 쇼핑 재밌게 보셨나요? 어떤 아이템이 더 인기 있을지 저도 궁금한데요. 오늘 어떠셨나요, 서영씨?
일 분 쇼핑 너무나도 완벽했기 때문에 당연히 따라쟁이 인형이 먼저 완판될 것 같습니다.
무슨 소리예요? 움직이는 강아지 인형 사람들이 더 좋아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저는.
진정하시고 오늘 나온 이 아이템들은 모두 한정 수량인 거 아시죠?
여러분들 모두 설명란에 있는 시크릿 링크로 들어가셔서 어린이날이 다가오기 전에 모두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
저희 일 분 쇼핑은 또 다른 새로운 아이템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